예, 하나님께 아름다운 연주곡을 들려준 우리 정수영 성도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설교 전에 제가 먼저 기도를 좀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온 세상을 지으시고 생명을 부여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소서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의 삶을 펼치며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저마다 자신만의 세계에 몰입해서 우상숭배에 빠지지 아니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중심적인 욕망에 사로잡힌 상태에서 벗어나 사랑을 실천하고 정의를 이루며 이로써 하나님과 더불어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생명이 기쁨을 누리는 우주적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욕망에 포로로 붙잡힌 삶, 끊임없이 욕망을 부추기는 거대한 자본의 탐욕에 의해 지배되는 삶이 초래한 위기를 우리가 직시하여 정의롭고 평화로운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또한 모든 피조물과 더불어 생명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절망을 넘어 빛의 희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인사를 드립니다. 창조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주일 공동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우에게 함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주 목요일은 유월 오일은요, 이십사 절기 중에 이 곡식 수확하기를 시작하는 날이라는 의미의 망종입니다. 그런데요, 안타깝지만 제 생각에는요, 언제까지 우리의 조상이 물려준 이 계절의 변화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소중한 지혜인 이 이십사 절기가 맞아 들어갈지 이제는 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구의 기후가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수면의 기온 변화가 매우 심상치가 않은 겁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부활절 일곱째 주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오늘을 환경주일로 지키려고 합니다. 제가 주보를 찾아보니까 우리 팔복교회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유월의 첫째 주일을 이 환경주일로 지켜왔으니 올해로 만 오 년째입니다. 그럼에도 아직 이 환경주일이라는 것이 우리 성도에게는 좀 낯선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가 이 환경주일을 지켜온 지 벌써 사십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한국교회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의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실천하도록 애써왔던 겁니다. 특별히 올해 이천이십오 년의 환경주일의 주제는요, 창조 세계를 회복하는 녹색 그리스도인, 절망에서 희망이로라는 주제로 잡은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절망이 우리의 현실이 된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기후위기를 넘어서 이제는 기후재앙, 생물 다양성의 붕괴, 그리고 지구상의 전쟁 등 인간 생존의 경계가 여럿 무너진 이 땅에서 과연 우리는 도대체 어디 서 있으며 또 어떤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할 그런 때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아주 오래전에 우리에게 이런 지혜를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은 전에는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처럼 행하십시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어둠과 빛의 대조로 설명합니다. 이를 부연 설명드리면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 사람들이 어둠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는 빛이 되었다는 겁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도 그 유명한 산상수훈에서 성도 여러분에게 당신들은 세상의 빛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렇듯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인답게 마땅히 이 세상을 빛으로서 또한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절망의 어둠 앞에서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고개를 숙이지 않고 희망의 불빛을 이 세상의 그 어떤 누구보다도 먼저 밝히셔서 이 세상이 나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비춰주는 믿음의 증인들이라는 겁니다. 마치 험한 바다를 비추는 등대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또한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은 빛이 없다면 열매를 결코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빛의 열매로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선과 의와 진실은 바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실천해야 하는 구체적인 덕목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이 빛의 열매는 사실 이미 구약 성경에서 미가 선지자가 선포했던 다음의 말씀과 일맥상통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미 당신들은 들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정의를 실천하는 일과 사랑을 행하는 일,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일, 이 일 외에 그 무엇이 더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빛의 열매라고 말하는 선과 의와 진실은 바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을 실천하고 정의를 행하며 이로써 하나님과 더불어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의 근본 정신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인간의 욕심으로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이 창조 세계의 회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누구이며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증명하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 본질 앞에서 이제 교회는 창조 세계의 회복이라는 명목하에 이제는 하나가 되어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의 예배뿐만 아니라 교육 속에서 여러분의 생활과 삶의 실천의 자리에서 생명을 위한 길을 찾고 함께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절망이 결코 우리의 마지막 언어가 되지 않도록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의 이름으로 다시 서야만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의 무한 경쟁과 자유경제체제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을 파멸의 위기로 내몰 겁니다. 일찍이 경제학자였던 칼 폴라니는 그의 책 거대한 전환에서 이런 자본주의적 시장 경제를 사탄의 맷돌로 비유하며 우리에게 이미 그 해악을 경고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을 풍요하게 한다라는 이 발전이라는 목표 아래 이 경고를 무시했었죠.
우리는 지금 사회적 정의가 무너지고 생태적 정의가 파괴된 어둠의 세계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바로 우리 인간의 무한한 욕망과 우리 삶의 방식에서 출발되었다는 점은 이제라도 우리가 정신을 다시 차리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즉 회개한다면 우리는 어둠이 아닌 빛으로 돌아갈 수 있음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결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새로운 삶을 이제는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기 전에 우리는 어둠이었지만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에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삶은 바로 빛 가운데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땅히 그리스도인에 걸맞는 행동을 여러분의 삶에 실천하며 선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창조세계의 회복에 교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이제는 교회가 앞장서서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창조세계는 결코 우리만의 소유가 아닌 이 지구상의 모든 피조물과 함께 공존하며 공생하고 공산하며 이 돌봄의 책임에 우리 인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역사에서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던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이 땅의 마지막 소망이었습니다. 남은 자들이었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생명 중심의 삶, 회복, 돌봄의 삶으로 부름받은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저 단순히 환경을 보호하는 환경운동이 아니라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독일 루터교 목사였던 본회퍼 목사님은 한 명의 개인은 오직 다른 사람, 즉 타자를 통해서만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여러분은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단독자가 아니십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한 명의 온전한 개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다른 존재, 즉 타자가 존재해야만 여러분도 존재하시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회퍼 목사님은 교회는 타자를 위해 존재할 때만 그 교회가 진정한 교회라고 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그 타자에는 우리 주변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 우리의 이웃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여러분의 동료 피조물인 동물과 식물을 넘어서 심지어는 지구 환경도 포함되어야 할 겁니다. 그동안에 나 중심적 세계관을 이제는 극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일찍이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이제까지 우리와 함께 탄식하며 우리와 함께 고통을 겪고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돌봄이 필요함을 피력했던 겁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심히 좋았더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대신하여 이 아름다운 지구를 돌보는 청지기 역할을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타락과 욕심으로 인해 이 세상을 파괴하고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청지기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그저 나, 나의 편안함, 나 중심의 유익함을 추구하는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연 속에 당신의 뜻이 선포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중대한 범죄를 범하였던 겁니다. 이제 파괴되고 타락된 이 창조 세계를 다시 회복하고 재창조하는 일이 바로 교회와 여러분의 역할과 책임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위해 부름받은 여러분은 이제부터는 창조 세계의 회복과 보존을 위해 실천하셔야 하는 겁니다. 생태 파괴와 탐욕의 어둠 속에서 여러분은 빛의 자녀로서, 빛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실하고 의로운 삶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내셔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저 자연을 파괴하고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을 보존하고 회복하는 일과 멸종위기의 생물을 보호하고 산림과 바다를 회복하며 생물 다양성을 지키는 등 기후위기 앞에 있는 이 어둠의 세상을 보존하는 사명이 성도 여러분들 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 아무쪼록 바라기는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인 이 청지기의 사명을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치열하게 실천하시기를 저는 먼저 소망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다음 세대에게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온전히 물려주시기를 더불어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이 바로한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창조주이신 성삼위 하나님의 무한한 은총과 사랑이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모두 위에 항상 충만하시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우리의 구원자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